이렇게.
오른쪽.
코스가 깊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제 처음부터 이거를 시키면은 커트볼을 이렇게 커트하는 게 아래로 빡빡 떨어진단 말이야. 저기서 깎이는 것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정커트로 하면 정커트로 주는 걸 원칙으로 한단 말이야. 이렇게.
응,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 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정회전을 걸어. 그런데 이거는 별로 바람직하지가 않아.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는 잘한 거야. 지금 정도에는 자꾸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있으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이렇게, 예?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이렇게.
그러려면은 내가 이걸 꽉 잡으면 절대 못 틀어. 이게 흔들흔들 이렇게 놔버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로만 잡고 이 엄지검지를 놓으면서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놓으면서 치면은 훨씬 내가 편하게 저쪽 방향을 향해서 사이드 스핀을 이렇게 줄 수가 있어.
어,
어? 이렇게 놓으면은 나 놨잖아, 나.
네. 이렇게 살짝 드시네?
그래, 이렇게, 이렇게 밑을 받쳐서 이렇게 그러고 이렇게.
어, 이렇게 살짝 드시네? 네. 어, 저건 잘못했는데?
어?
그거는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그거는.
바운드 되자마자 하는 거죠, 관장님 타이밍.
아니, 그거는 뭐 내가 기다렸다 이렇게 해도 되고, 기다렸다 더 강하게 찍어서 끊어치면 되고, 또 상대가 또 동작이 빠른 놈 같으면은 하면은 이렇게 주는 게 낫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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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은 따닥이죠, 관장님.
어? 너무 빨리 했다.
기본은 따닥.
아니야, 따닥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하면은 되기는 되는데, 박자를 뺏으면 물론 좋겠지.
없어요?
그런데 사이드 스핀은 너무 빨리 하다 보면 이 끝에 걸릴 확률이 있단 말이야.
아, 오히려.
이 테두리에. 그렇지. 그러니까 조금 요 정도 정점이나 정점 이전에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내가 찍어내는 힘이 있잖아.
아.
그런데 따닥은 내가 찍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따닥을 찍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더 빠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는 감각적이지 않으면은 하기가 힘들다 이거.
아.
그러니까 조금 떴을 때 준다고 생각하면 돼.